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양 성도님과 함께하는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 시간입니다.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이천오십팔 호 헌신하는 그리스도인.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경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아멘. 마게도냐로 떠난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 이르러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 복음을 전하고 그 집에 세례를 베푼 일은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 이방인에게 세례를 베푼 것만큼 매우 귀중한 일이었습니다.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시고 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변화된 루디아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 일행에게 자신의 집을 숙식으로 제공하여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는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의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충성하는 일만큼 귀한 일은 없습니다. 특별히 루디아와 같이 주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사역자들을 섬기는 일은 매우 복된 일입니다. 오늘날에도 제이, 제삼의 루디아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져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동참하여 주를 기쁘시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섬기는 교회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기 원하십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에서 루디아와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어 주를 기쁘시게 하고 주의 종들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어보지 않으시렵니까?
훗날 감옥에 갇힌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를 보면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고 할 만큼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 때문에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헌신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헌신은 교회를 세우며 주의 종들에게도 감사와 기쁨이 되게 합니다. 오늘 루디아와 같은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주의 교회를 위해 수고하며 애쓰는 열정을 갖게 하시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기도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청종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실천할 수 있는 자리에 이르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저의 마음속에 주님의 영광을 위한 헌신의 마음을 주심도 감사합니다. 교회를 세우는 일에 앞장서게 하시고 오늘날 진리가 왜곡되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교회를 지키며 주의 종들을 섬기며 도와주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말과 행동까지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바르게 섬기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전하는 종들에게 선으로 대하고 루디아처럼 베푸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이 서로를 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성도들끼리 시기하고 질투하며 다투는 일이 없게 하시고 함께 협력하여 세계 선교의 사명을 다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몸이 아프신 분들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치유의 손길로 함께 하셔서 낫게 하시며 절망과 좌절이 아닌 소망을 갖게 하옵소서. 오늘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